하나, 둘, 자, 봐. 지금 어떻게 맞았어요? 그죠? 지금도 방금도 이렇게 잘해놓고 얘를 챘죠? 그럼 봐봐, 약해지잖아. 공이 느낌이 어때? 짧아지지? 멀리 가야 돼. 그죠? 그게 많이 나오면 안 돼, 이제. 쭉, 쭉. 그렇지. 지금 잘했어요. 이렇게 나가도록. 그러니까 아까도 봐봐요. 잘 쳐놓으니까, 잘 쳤는데 결정군데 걸었는데 봤잖아, 상대가. 그러니까 넘어오면 안 돼. 자, 또 준비. 결대로. 그렇지. 그러니까 탁구를 치다 보면 내가 힘을 빡 줘야 될 게 있고 그냥 중심으로 걸어야 될 게 있는데 나는 너무 다 내 힘으로 쳐요. 그러니까 더 좋은 공을 보낼 수 있는데도 몸이 늦지 않아서 더 좋은 공을 보낼 수도 있는데도 공이 힘이 들어가서 짧게 가. 힘 빼고, 힘 빼고. 서브 넣을 때도 좀 힘 빼고. 자, 쭉. 자, 그렇지. 지금처럼 맞아야죠. 그렇지. 그렇지? 이제 서서히 나도 이제 저도 강도 올릴 거예요. 네, 자, 몸에 힘 주지 말고 쭉. 자, 그래. 지금처럼 맞아야지. 그죠? 이렇게 지금처럼 길게 들어가는 느낌이 많으면 자신감이 많이 생긴다니까. 한 방에 끝나. 이게 늦는 게 아니에요. 차라리 아니면 내가 힘이 들어갈 거면 더 빨리 쳐야 되는데 그건 너무 어렵잖아. 따닥 맞춰야 되는데 너무 어렵잖아. 자, 그렇지. 좋아요. 좀 더 앞으로, 이제 뒤로 빠지지 말고. 어? 그리고 항상 오른발 가깝게. 오른발 가깝게. 축, 쭉. 그렇지. 지금처럼 맞아야 돼. 그러면 여기 완벽하잖아, 지금. Good. 너 준비. 다시 힘 많이 빠져있네. 자, 그렇지. 일단 첫 번째, 서브에서 약간 꼬였어요. 근데 백드라이브 잘 넘겼는데, 백드라이브 넘길 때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밸런스 깨졌죠. 그죠? 자, 서브 놓고 힘 빼고. 그렇지. 축, 쭉. 그렇지. 잘 생각해봐요. 이게 탁탁 잘 맞을 때는 서브부터 잘 들어가. 그죠? 그러면 내가 항상 그 힘을 너무 많이 주지도 않고 덜 주지도 않고 유지가 돼야 돼. 그게 감각이에요. 그걸 계속 할 수 있어야지 잘하는 거예요. 근데 어떨 땐 막 서브가 세게 들어가고 어떨 땐 백드라이브가 힘이 들어가고 이게 아니고 그 상태를 유지시켜 주는 거야. 연습을 계속해서. 똑같은 힘으로. 자, 그렇지. 조금 깊으니까 또 짧아지지. 그죠? 다리가 더 깊게 가면 되는 거야. 깨졌다, 깨졌다. 자.
축. 자, 그렇지. 아니야, 괜찮아. 잘했어. 조금 이게 이런 느낌보다는 이렇게 돌면 훨씬 좋아요. 그러면 좀 더 멀 깊게 가지. 안정감 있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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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발하고. 자, 자, 축. 또 힘준다, 힘준다. 이러. 힘으로 안 돼요. 타이밍. 자, 또 아까보다 세졌어요, 지금. 그죠? 속도가 빨라졌잖아. 그러면 내가 힘을 주는 게 아니고 준비를 빨리 해야 돼. 아, 쭉. 왜 자꾸 이렇게 되냐, 이렇게. 이렇게 되죠, 이렇게. 그죠? 받쳐서 올라가야지. 자, 자, 쭉. 자, 그렇지. 좋아. 잡아주고, 잡아주고. 좋아. 서브 주는 힘, 그렇죠? 리시브 빨리 준다니까 힘 들어가요. 힘으로 안 된다니까. 예. 자, 그렇지. 깡. 네. 지그시. 쭉, 그렇죠. 부드럽게. 힘 미리 너무 많이 주지 말고. 쭉. 아하. 잔발, 잔발. 힘 빼야 돼, 힘 빼야 돼. 자, 자, 그렇지. 낮게, 낮게. 백드라이버가 갑자기 힘이 많이 들어가네. 쭉, 쭉, 그렇지. 공을 너무 오래 갖고 힘이 들어가면 너무 오래 갖고 있어서 앞으로 못 나가잖아요. 쫙 풀어줘야 되는데 너무 오래 갖고 있잖아. 자, 그렇지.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공에 그런 게 많이 나와야 돼. 공이 이렇게 지금처럼 뭔가 팍, 팍 이렇게 많이 나와야 돼요. 찍, 찍 이렇게 오면 안 돼. 축, 축. 그렇지. 잘 괜찮아. 실수해도 그렇게 자신감 있게. 자, 쭉. 또, 또, 또. 힘 뺀다. 힘 들어간다. 자, 공 힘을 잘 살려서. 자, 쭉. 결대로. 그렇지. 자, 쭉. 결대로. 이런 것도 그렇죠. 들어와야 돼. 예, 지금은 공이 짧았으니까 몸이 쭉 들어와야 돼. 팔로 채지 말고.
하나, 둘, 하나, 둘. 그렇지. Nice. Nice 볼. 또 준비. 하나, 둘, 다시. 자. 가자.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렇지. 그러니까 탁구를 이제 치다 보면 지금처럼 내가 힘을 줘야 될 때가 있고 공의 힘을 이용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. 그걸 구분해서 칠 줄 알아야 돼요. 알죠? 다 내 힘으로 하다 보면 공이 짧아진다. 그래서 미스가 많이 나는 거니까 힘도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그거를 항상 구분해서 치란 말이에요.